정실장입니다. 민사소송을 당했거나 민사소송을 제기하겠다는 위협을 당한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금액이 소액이라면 변호사 선임 비용이 더 많이 나오겠다라고 생각해서 셀프 소송을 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송에서 본인이 제대로 주장을 하지 못하면 상대방 주장이 인정되고 본인이 비용을 상대방이 요구하는 금액에 더해서 소송 비용까지 물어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요. 민사소송에서 답변서를 작성하지 않으면 상대방 주장이 그대로 인정되고요. 만약에 법무사 등의 전문가를 통해서 답변서를 작성을 하더라도요. 소송으로 가게 됐을 때 소송에서 본인이 직접 변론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출석하지 않거나 제대로 주장 안 하면 상대방 주장이 그대로 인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프 소송을 진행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내용증명을 통해서 소송이 종결되기 전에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변호사를 통해서 내용증명을 작성한다면 변호사가 판례 등을 제시하면서 당신이 패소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 경우에 상대방이 얻을 수 있는 불이익, 또한 민사소송과 더해 상대방에게 추가로 제기할 수 있는 각종 법적 대응, 이런 것들을 제시를 하는 경우 상대방 입장에서는 내가 계속 소송을 걸면 오히려 피곤해지겠구나, 내가 얻을 불이익이 더 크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소를 취하거나 또는 소송 제기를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법무법인 대한중앙이 내용증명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소를 취하도록 만든 성공 사례, 또는 상대방이 소를 제기하겠다는 내용증명을 보냈으나 답변서를 작성한 뒤에 서로 소를 제기하지 말자라는 합의서를 쓰고 사건이 종결된 성공 사례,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